아, 참새가 짹짹거리고 아, 다구는 소리가 들려오는 이것은 아, 청계산 입구 옛골에 있는 정토사 뜨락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. 아, 바람이 좀 간간히 불어오고요. 아, 풍경 소리가 아주 바람에 맞춰서 잘 울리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노루귀하고 아, 복수초를 볼까 하고 나왔습니다. 예쁘게 피어있는 복수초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조금 비탈을 올라왔더니 아, 숨이 조금 가쁘게 차오르네요. 아, 월요일 오후 늦은 시간이라 청계산에는 아, 저 말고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습니다. 아, 만난 것은 어, 사격장의 타켓, 아, 총을 많이 맞았습니다. 아, 저희 군, 군 시절에 아, 자격 사격 들어가면은 아, 사격 표지판에 붙어있던 아마 이백사 호쯤 붙어있던 표지판 같습니다. 우크라이나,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를 보면서 아, 예비군이나 아니 우리같이 좀 현역을 갔다 온 노, 노장들도 한 번쯤은 다시금, 다시금 총을 한번 잡아봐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
아, 전쟁은 없어야 되겠습니다. 새소리가 들려오는데 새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.